네, 오늘은 오카야마에서 맞는 2일차, 그리고 전체 여행으로는 6일차고요. 이번 여행에서 처음으로 맞는 주말입니다. 오늘은 오카야마에 여행 오시는 분들이 무조건 방문한다는 이 구라시키라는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이 구라시키에는 이 미관지구라고 하는 거리가 굉장히 유명한데요. 옛날 그 에도시대 때의 모습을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어서 되게 볼거리가 풍성하고 산책하기도 아주 좋다고 하고요. 구라시키까지 가는 거는 계획이지만 그 안에서는 또 뭐가 있는지 또 뭘 해야 될지는 사실 아예 계획을 안 짜고 가는 거라 일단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어제 그 숙소 관련된 후기나 이런 상황을 잘 설명 안 드렸었는데, 와, 좀 상태가 많이 안 좋더라고요. <laughs> 제가 가기 전에 구글 평점이 굉장히 낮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좀 이유가 있었어요. 가격이 좀 쌌거든요. 하루에 5만 원도 안 했어요. 4만 원대에 굉장히 저렴한 호텔이었는데, 좀 <laughs> 와, 일단 방에 와이파이가 안 되고 침대는 엄청 딱딱하고, 다 방에 담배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 담배 냄새 때문에 새벽에 정말 <laughs> 잠을 잘 못 잘 정도로 머리가 아팠어가지고 좀 심각했습니다. 그냥 오늘은 최대한 밖에 오래 있다가 <laughs> 잠만 자러 들어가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 지금 오카야마역에 도착을 했는데 사람이, 와, 말도 안 돼. 이렇게 많구나. 네, 저는 구라시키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타는 그 전차에도 <laughs> 사람이 너무 많이 타서 혹시나 했는데, 다른 데서 내리겠지 했는데 역시나는 역시나였습니다. 저랑 같이 타신 분들이 모두 구라시키에 내렸어요. <laughs> 네, 먼저 가는 곳은 구라시키 미관지구라는 곳입니다. 아까 설명드렸듯이 그 에도시대 때의 모습을 그대로 잘 재현은, 아니, 재현이 아니죠. 잘 보존해 놓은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거리 자체가 굉장히 옛날 거리를 걷는 것만큼 걷는 것 같은 느낌을 준다고 하길래 궁금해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장담하는데 오늘 좋은 의미로든 나쁜 의미로든 아직은 모르지만 구라시키는 기억에 남을 거야. 구라시키 역에서 구라시키 미관지구까지는 대충 걸어서 한 10분, 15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인 것 같아요. 오늘은 특별히 뭐 식당이나 어떤 건물 같은 데를 목적으로 두고 하기보다는 정처 없이 걸어 다니면서 사진도 찍고 해 볼게요. 벌써 이쁜데? 이렇게 이런 운하라 그래야 되나? 이런 게 딱 중간에 있네요. 너무 이쁘다. 이게 지금 옛날의 거리 모습을 재현해 놓은 게 아니고 그때의 모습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다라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옛날에 지어졌던 집들이나 상점들이 그 외형을 거의 그대로 다 갖추고 있고요. 대신 내부는 관광지답게 조금 개조가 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이 구라시키 미관지구에서 할 수 있는 제일 유명한 액티비티 중에 하나더라고요. 이렇게 전통의 방식으로 이렇게 배를 운전하고 그걸 타볼 수 있는. 어제 그 고라쿠엔에서 봤던 배는 모터로 갔는데, 여긴 진짜 손으로, 수동으로 갑니다. 제가 마쓰야마랑 다카마스에서 찍은 영상들을 좀 편집하다가 느낀 건데, 알곤 있었는데 제가 진짜 말이 많더라고요. <laughs> 오늘은 좀 정적으로 정말 이 영상과 풍경에만 집중할 수 있게 조용히 산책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모르겠어요. 그게 될지 안 될지는. 네. 사진 한번.
<clears throat> 지금 한 반 바퀴 정도 돌았는데 끝인가? 이 반 바퀴 돌면 이게 끝이야? 모르겠네요. 뭐 더 있겠죠, 설마. 구라사키 데님 스트리트. 데님 스트리트? 데님? 그 데님? 아, 진짜 그 데님이구나. 정말 그 데님으로 만든 갖가지 소품들 그리고 옷들을 팔고 있네요. 신기하다. 스트리트에 대해서 검색을 좀 해봐야겠네요. 잠시만요. 아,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알았어요. 아, 전 몰랐는데 이 오카야마가 일본 전체 데님 생산지 중에서 가장 좋은 품질로 평가를 받고 있대요. 특히 그 코지마 데님이라는 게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데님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 구라시키가 이 데님의 본고장이라고 하네요. 그렇구나. 그래서 그 의미를 살려서 이런 스트리트를 만들어 놨네요. 기모노티? 기모노티를 파시네? 신기하다. 예. 사진 한번. 근데 저 빼고 다 둘 이상이어서 조금 민망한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가족 단위 여행인데 나 혼자 <laughs> 싱글로, 그것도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외국인이 다니니까 좀 어색해 보이나 봐요. 되게 많이들 쳐다보시고 신기합니다. 근데 여기는 가정집인 것 같은데 잘못 들어온 건가?
이 구라시키가 붓카케 우동의 원조라고 해서 한번 먹으러 와봤습니다. 식당 고른 건 아니고 그냥 지나가다가 보이는 대로. 스페셜. 붓카케 우동의 원조 구라시키에서 붓카케 우동까지 먹어봤습니다. 다시 구라시키 미관지구로 넘어가서 산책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카페? 안 그래도 좀 커피가 땡겼는데 원두를 이렇게 다양하게, 테이크아웃만 가능하다는데? 한번 먹어볼까? 아, こんにちは。すいません、アイスコーヒーお願いします。コーヒー、豆コーヒーの豆、今日の豆はどこのですか？
アイスコーヒーはね、アイスコーヒーブレンドで、ブラジル、そう、ブラジル、コロンビア、インドネシアの、コロンビア、インドネシア、はい、ブレンドです。
はい。あ、はい。ブラジル、コロンビア、あ、インドネシア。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텐료라는 원두 전문점이었는데 테이크아웃 전용으로만 커피도 판매하시네요. 커피 맛은 너무 좋습니다. <laughs> 브라질, 콜롬비아, 인도네시아 원두가 블렌딩 되어 있다는데 직접 하시는 거래요. 아, 훌륭합니다. 제가 아까 산책하면서 보다가 뭔가 어딘가로 올라가는 신사를 한번 계단을 봤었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laughs> 도전하지 못했거든요. 아, 밥 먹고 다시 가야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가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정확히 위치가 잘 기억이 안 나네.
처음에 제가 아, 이거 반밖에 안 왔나 싶었다고 아까 얘기했을 때는 정말 한 10%? 한 20% 정도밖에 안 본 거였어요. 이 지구 자체가 엄청 큽니다. 여기였는데 뭐 하는 곳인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계단을 오르는구나. 좋은 산책길이 또 나오네요. 아, 대나무 숲 멋있다. 아이고, 또 계단을. 뭔가 혼례식 같은 거 하는 것 같은데? 웨딩 스냅. <laughs> 웨딩 스냅? <laughs> 칠 드립이 없어서. 신기하다. 이런 경험을 또 해보네. 잠시나마 결혼식의 하객이 되어볼까요? 여기까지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에이, 신기하다. 신사 자체가 그렇게 큰 것도 아니었고 볼만한 거리가 많은 것도 아니었는데 그래도 그냥 멀리서나마 <laughs> 결혼식 하는 거를 구경이라도 해봤으니 만족합니다. 재밌네요. 구라시키 미관지구의 대부분의 구역은 다 돌아본 것 같아요. 가는 길에 일단은 최대한 안 가봤던 길로만 돌아가면서 이제 구라시키 역으로 돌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여기는 뭐야? 엄청 큰데? 완전 데님 천국이네. 질이 진짜 좋나? Made in Japan. 데님의 본고장이라고 해서 데님 샀는데 Made in China 써있으면 조금 그럴 수도, <laughs> 웃길 수도 있겠는데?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뭐가 더 있네.
여기는 갑자기 막 유럽이 됐는데? 네, 거북이가 있네. 거북이가 있어. 아니, 살아있구나. 아, 그치, 당연히 살아있지. 이게 어떻게 나가면? 오카야마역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직도 사람은 많네요. 제가 오카야마가 원래 제가 엄청 친한 누나의 고향 같은 곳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래서 온 거기도 하고요. 그 누나가 <laughs> 재미있는 간식거리를 하나 소개해 줬는데 오카야마역에서 그 토마토 젤리라는 걸 판대요. 그래서 그걸 꼭 먹어봐라, 재밌다. 그래서 궁금하잖아요, 토마토 젤리. 그래서 그거를 한번 사서 그 자리에서 먹든 아니면 나중에 먹어보든 하려고 합니다. 일단 사려고 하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는 백화점인 것 같고 여기에서 판다 그랬는데, 근데 여기인 것 같은데, 뭔가 슈퍼마켓 같은 데서 판다 그랬거든요. 와, 먹을 거를 엄청 잘 해서 파네. 내일 신칸센 탈 때 여기서 사다가 가도 되겠다. 기념품 샵. 복숭아. 이 동네가 복숭아가 좀 유명한 것 같던데. 마루고토 토마토 젤리. 있다. 이건가 봐. 아, 진짜 있네? 하나에 500엔이네요. ここスプーンはないですよね。あー、ありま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따 어디 앉아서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사실 제가 토마토를 <laughs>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누나가 추천해주지 않았으면 절대 안 샀어요. 그래서 더욱더 사보고 싶었어요. 내가 원래 혼자 왔으면은 절대 안 살 거를 누군가 도움으로 알게 돼서 사는 거니까 되게 신기하잖아요. 이따 한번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저는 어제 오카야마에 오자마자 처음으로 즐겼던 아사히 강변 산책, 그 산책지였던 아사히 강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오카야마 역에서 구라시키 역까지 이동해서 미관지구까지 관광해 봤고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오래 걸렸어요. 크기도 크고 볼거리도 너무 많고 산책하는 게 너무 즐거워서 좀 시간이 좀 걸렸는데, 갔다 와보니까 벌써 오후가 이미 되어 있고 슬슬 해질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옛날 같았으면은 또 바로 다음 산책지 또 혹은 다음 목적지를 정해서 갔겠지만, 오늘은 좀 여기서 마무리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여행 6일차인데 좀 하루에 거의 저를 쉬지 않고 2만 보, 3만 보씩 계속 걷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은 문제가 없지만 장기적인 여행을 봤을 때 몸에 무리가 오거나 혹은 여행 안에서 내가 한 게 뭐지? 너무 안 쉬지 않았나라는 후회를 하게 될까봐 오늘 하루 정도는 좀 쉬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밥 먹으면서 영상 정리, 사진 정리 해 볼 거고요. 내일 또 아침 일찍 교토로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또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교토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말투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 젤리! 젤리 먹어봐야 돼. 토마토가 통으로 들어있네. 토마토가 통으로 이렇게. 리얼 토마토가 통으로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거를 푸딩이 감싸고 있는데 그 푸딩은 완전히 그냥 토마토 주스로 만든 그냥 토마토 주스 맛이 나고요. 그 다음에 완전 그냥 리얼 그냥 토마토가 생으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우, 달아!